행복한 삶과 마무리 장례닷컴입니다. 장례 지도사는 장례를 총괄 지휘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어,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장례 지도사의 역할에 따라 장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장례 비용은 물론이고 장례식의 분위기와 유족의 기분까지 달라지게 하기 때문에 장례 지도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장례 지도사 중에는 나쁜 장례 지도사와 착한 장례 지도사가 있습니다. 장례 지도사는 물론 먹고 살기 위해 일을 하지만 장례 지도사 대다수는 장례 전문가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일을 합니다. 장례 지도사는 장례 기간 중 유족의 마음을 위로하고 고인을 기리며 유족이 장례를 마치고 정상적인 일상으로 복귀하도록 하는 막중한 임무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자, 도덕적으로 성숙한 직업적 윤리의식을 갖춘 전문가로서의 모습이 필수적인 직업입니다. 그러나 일부 상조사의 장례 지도사는 소득 구조상 상조 영업을 회사로부터 강요받거나 부족한 수입을 보충하기 위해서 유족에게 업셀링을 하게 됩니다. 뭐 소득을 높이려는 장례 지도사의 상조 영업과 업셀링을 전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도 뭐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선의적으로 수입을 늘리고 싶은 것은 누구나 같은 마음일 것이라는 거죠. 어, 그러나 장래의 그 특수성을 이용해서 유족에게 과도하게 업셀링을 하거나 수고비 등을 강요, 요구한다면 나쁜 장례 지도사로 인식될 것입니다. 자, 장례 지도사의 그 정당한 인건비도 보장되지 않는 어, 일부 저가 상조사에서 근무하는 장례 지도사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자, 처음부터 상주와 유족에게 업셀링을 전제로 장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장례 기간 중에 장례 지도사를 그 당연히 어, 신뢰해야 어, 하겠죠. 신뢰와 함께 상주 또는 유족들이 어, 장례에 대해 조금만이라도 그 어, 지식과 정보를 알고 어, 있다면 장례 지도사는 함부로 이 추가 비용을 요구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만 장례 지도사가 뭐 너무 열심히 잘하면 그 유족의 마음을 흡족하게 어, 어, 한다면 장례 지도사의 업셀링을 어느 정도 뭐 따라주고 인정하는 것이 뭐 지금 뭐 현실이죠.
아, 장례 지도사는 자신의 일에 대해서 정당한 평가를 받도록 좀 업무에 좀 충실히 임해야 하며 끊임없는 자기 노력을 통해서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자, 유족도 착한 장례 지도사에게는 단순히 장례를 치러주는 거래 관계를 떠나서 가족의 마지막 길을 안내하는 인간적 고마움을 가지고 이들에게 어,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좋겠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